오늘 본문은 시편입니다. 누군가의 노래입니다. 그런데 이 가사를 보면은 매우 행복한 모습이에요. 즐거운 모습입니다. 밝은 모습이에요. 왜 그런가? 지금 이 저자가, 이 노래하는 사람이 예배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먼저 예배자가 되십시오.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 사명, 사역, 물론 열심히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예배자가 되십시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을 먼저 힘쓰십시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예배하는 것을 먼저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배가 우리를 바꿉니다. 이 예배가 우리에게 힘을 줍니다. 이 예배가 상처 입은 자에게 회복을 줍니다. 우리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고 길 잃은 자, 방황하는 자에게 새 길을 알려줍니다. 병든 자가 낫고 귀신이 떠나가고 또한 저에게서 자유케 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 이 예배자는 이렇게 여유 있게 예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맘 놓고 이렇게 편하게 예배할 수 있는 상황이 절대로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예배자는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거든요. 이런 막막함, 이런 허무함, 이 백성들에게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선포합니다. 두려워 말라, 걱정하지 말라. 우리가 믿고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 아니냐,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태어날 때부터 지금 이 자리에 있을 때까지 변함없으신 그 신실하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셨던 이 하나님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나를 인도하신 것이 대체 무엇인가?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뭔가 기억이 나지 않고 막연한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한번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 안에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의 은혜가 다 들어있습니다. 자격 없는 나를 받아주시고 사랑해 주시니 이 예배가 은혜이고 기쁜 겁니다. 한참을 부족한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찬양을 받아주시니, 기쁘게 받아주시니 이것이 은혜이고 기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로 끝날 것이 아니라 삶에서도 예배합시다. 주신 은혜의 말씀을 가지고 열심히 순종해서 살아봅시다. 내 입술의 열매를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허락하신 이 입술을, 이 말을, 언어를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감사로 올려드립시다. 그렇게 삶의 예배를 우리가 잘 드리면은 이 주일의 이 예배가 더 풍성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정말 우리의 예배가 행복한 예배로, 더 나아가 행복한 삶으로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